이렇게 주행거리 짧은 아반떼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 2011년 출고인데 4만 킬로 정도예요. 당연히 엔진밋션 상태는 완전 좋죠. 주행거리 짧은 아반떼MD 매입했습니다. 이쪽으로 오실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2010년부터 오늘까지 중고차 매매를 하고 있는 카베뉴TV의 김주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주세요. 오른쪽 버튼 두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저희가 매입한 차량은 2011 현대 아반떼MD 디럭스 차량입니다. 전 차주 고객님과는 저희 채널을 통해서 만나 뵙게 되었는데요. 신차 출고로 인해서 차량 판매를 결심하셨고 다른 딜러분들보다 10만원이라도 더 쳐드리기로 약속을 하고 만나 뵈서 그 약속 지키고 매입하게 된 차량입니다. 엔진밋션 상태는 좋았으나 단순 교환과 외판 스크래치로 약간의 감가가 있었던 차량입니다. 매입 후에 바로 이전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이제 이 차는 제 차입니다. 제가 실차주예요. 저희가 매입한 아반떼MD 차량은 2011년에 출고한 2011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43,285km입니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올양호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저희가 딜러 전산에 제시한 금액은 520만원입니다. 그렇지만 구독자님들께는 50만원 할인해서 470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더 보시면 할인된 가격 제한의 이유와 성능점검 기록부, 시세표 첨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단 지금 보시는 이 외관이 아주 많이 깨끗하지는 않았는데요. 외판에 장기수와 스크래치가 있어서 약간 아쉬운 차량입니다. 깔끔하게 전부 도색해서 판매하면 좋기도 한데 연식이 있는 차량이라 이 상태에서 원하시는 부분만 수리를 하시고 저렴하게 가져가시는 게 훨씬 이득이실 것 같아서 전부 수리하지 않고 선택적으로 수리하실 수 있게 금액으로 조절해 보았습니다. 이 차량은 저희 쪽 공업사에서 판금 한 판당 8만원에 진행할 수가 있고요. 판금하실 만한 부위는 이쪽, 여기, 여기 정도입니다. 판금하시면 아주 깨끗하게 나오고 은색 같은 경우에는 색도 뜨지 않기 때문에 원하시는 부위 알려주시면 그 부위 수리해서 배달도 가능하십니다. 실내는 사용감 없이 깨끗합니다. 실내 한번 보시죠. 앞좌석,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1, 뒷좌석 2, 트렁크. 실내 깨끗하죠? 바로 이어서 실내 편의사항과 엔진 소리 체크해 보시죠.
와우, 짧은 주행거리답게 엄청 조용합니다. 43,286km예요. 실주행거리예요. 진짜 짧죠? 운행하실 일이 별로 없으셨다고 해요. 블루투스, 핸들 리모컨, 이쪽에 트립이랑 라디오 모드 바꾸는 기능이 있고요. 이쪽에 오디오, 블루투스 오디오가 가능하세요. 그리고 매뉴얼 에어컨, 미션 레버, 후방 감지기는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있고요. 뭐 미션 변속, 충격 전혀 없어요. 엔진 미션 상태 되게 좋고요. 세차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리실 텐데 엔진 소리 되게 조용합니다. 블랙박스를 이 위치에 달아주셨는데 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선을 다 떼셨네. 아, 블랙박스는 떼놓겠습니다. 이건 아마 못 쓰실 거예요. 그리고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가 아닙니다. 수동이에요. 실내도 나쁜 거 없고요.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차는 엄청 괜찮은 것 같네요. 네, 요거 요런 게 하나 있네요. 옵션은 많이 없어도 차는 내용이 좋으니까. 타이어 한번 보시죠. 타이어 엄청 많이 남았어요. 한 70% 정도 남았네요. 앞 타이어. 지금 시동 걸어놓은 상태인데 세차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리시죠? 근데 소리 잘 안 납니다. 뒷타이어 손가락이 다 안 들어가네요. 뒷타이어 진짜 많이 남았습니다. 뒷타이어 80% 이상 남았어요. 저희가 광명에서 매입했고요. 저는 단지 한 바퀴 시운전을 해봤습니다. 엔진 조용하고요. 미션 부드러웠습니다. 하체도 아주 짱짱한 상태입니다. 잡음 나지 않습니다. 주행거리 짧은 만큼 차량 컨디션 괜찮았어요. 좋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보시면 본넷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안쪽 골격으로는 어떤 교환이나 판금도 없습니다. 사고로 인한 하자는 없으세요. 또 세부 상태표 보시면 올양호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이만큼은 나와줘야겠죠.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외판 크게 신경 안 쓰신다면 이 정도 차량 이 가격에 구하시기는 힘드실 거예요. 시세표 한번 보시면 주변에 비슷한 주행거리 차량이 아예 없습니다. 아, 딱 한 대 있네요. 47,000 은색 530만원짜리요. 저 차는 하우스 판금 차량입니다. 저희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연식 2년 높다고 해도 저희는 저희 차 시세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주행거리가 아무리 짧아도 주변 시세에 어느 정도 따라가줘야 그 차량 판매가 용이한데요. 그래서 무사고 10만 이상 차량들과 같이 시세를 봤습니다. 기스랑 스크래치 말고는 하자 없습니다. 가격 대비 상태 아주 좋아요. 어떠세요?
보신 차량 가격 괜찮죠? 카베뉴 채널의 차는 전부 저희 팀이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허위 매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계약금만으로도 구독자님께서 원하시는 장소로 배달해 드릴 수도 있어요. 또 책임 환불제도 가능하십니다. 일단 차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 주세요. 휙 하고 지나가 버리면 다시 매물을 찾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세 설명 하단에 보시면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매물 리스트 링크랑 이 차의 견적서 링크가 있거든요. 들려서 확인해 보시면 이 차량의 총 구매 비용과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매물 리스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댓글로도 판매 완료를 알려드리는 경우가 있으니 확인을 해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량 더 보고 싶으세요? 외관 두 바퀴 더 돌아갑니다. 더 보고 가실게요.